성령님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은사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너무나 귀하고 감사하지만 그것의 통로가 되는 사람이 대단히 특별하고 대단히 위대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성령의 뜻대로 교회에 유익을 끼치고 한 성도 한 성도들에게 유익을 끼치기 위해서 주신 선물일 뿐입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성령님께서는 진리의 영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말씀을 붙잡도록 도우시며 말씀의 실제 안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언제나 항상 우리는 말씀을 통해 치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치유와 건강의 양식은 은사의 나타남은 성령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 주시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는 성령의 은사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은사들은 교회에 주신 것으로 사람의 뜻대로가 아니라 성령의 뜻대로 개개인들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때로는 나를 통해서 이런 은사들이 나타났었는데 어떤 때는 나 자신이 이 은사들을 나타나게 하려고 애쓰기도 하였습니다. 이런저런 버튼을 다 눌러보기도 하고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보기도 하고 앞에서 내가 말했던 것을 전부 다 말해보기도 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런 은사들이 나타나게 하려면 성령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하는데 그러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에 어떤 이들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뭐뭇을 주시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들이 나타나도록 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은사의 나타남은 성령의 뜻대로 되어집니다. 사람들이 지식의 말씀이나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지고 사역하는 집회에 여러 번 참석해 봤습니다. 목사님은 네다섯 명 정도밖에 사람들을 불러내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 이상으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동부 텍사스에서 그 불신자에게 사역할 때 그것을 주님께서 주도하셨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성령의 은사로 다른 사람들을 사역하기 위해 그 밖에 딴 것을 주도하지 않으셨을까요? 나는 모릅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는 모든 것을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합니다. 나는 성령의 은사들이 나를 통해 나타날 때 너무너무 좋습니다. 만일 그것이 나에게 달려있다면 나는 더 자주 은사들을 나타나게 하려고 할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은사의 나타남을 우리에게 맡겨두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맡겨놓으면 작은 빨간색 마차를 가지고 노는 아이들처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것이란 집 앞에서 오르락 내리락 달리면서 마차를 끌고 뽐내며 법석을 떨겠지요. 은사의 나타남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지 우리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단독으로 주도하지 않는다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는 바를 사람들에게 말해줘서 뭔가를 주도해 볼 것입니다. 그들에게 그들의 믿음으로 치유를 주도해 보라고 하겠습니다. 치유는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치유와 성령의 은사에 관해서 탁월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 사람들을 때때로 은사자로 부르기도 하고 그가 언제나 항상 그의 뜻대로 성령의 나타남을 일으킬 수 있는 것처럼 오해합니다. 그리고 스스로도 그것을 주도해 낼 수 있는 것처럼 앞에서 리드할 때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리스도인 각 사람에게 성령의 뜻대로 은사를 나눠주시고 그리고 그 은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성령님께서 주도하십니다. 지혜의 말씀이나 지식의 말씀이나 영분별의 은사나 예언이나 능력 행함의 은사들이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 분들의 의지와 뜻대로 언제나 항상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나타남의 통로로 쓰임받는 자들을 존중하고 인정하지만 동시에 무엇보다도 성령님을 신뢰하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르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의 나타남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감사함으로 취하며 누리지만 그러나 항상 언제든지 우리 쪽에서 먼저 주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치유를 내 쪽에서 먼저 주도하며 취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은혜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치유는 나의 것입니다. 치유는 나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이 치유를 언제나 내 것으로 취하며 누릴 수 있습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치유가 나의 것이라니 너무도 기쁩니다. 내가 너무 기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 행동함으로써 믿음을 통하여 치유를 주도해 보겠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치유가 나의 것이라니 너무도 기쁩니다. 내가 너무 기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 행동함으로써 믿음을 통하여 치유를 주도해 보겠습니다. 아멘. 치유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질병으로부터 나를 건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연약한 것들을 짊어지셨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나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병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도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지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나는 지금 나았습니다. 나는 지금 건강합니다. 나는 그것을 마음으로 믿습니다. 나는 그것을 내 마음에 믿기 때문에 내 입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친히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다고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짊어지셨으니 나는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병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나의 치유를 위해 십자가에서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치유는 나의 것이라는 사실을 나는 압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공급해 주신 치유를 받아들입니다. 내 몸의 고통과 괴로움은 예수님에게로 넘어갔습니다. 나의 치유는 그리스도에게서 완성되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이천 년 전 예수님의 등에 채찍이 가해졌을 때 치유를 받았습니다. 나는 치유를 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이미 치유를 받았습니다. 나는 고침을 받았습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내가 전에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이제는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치유받았다는 것이 너무도 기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치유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나의 몸에서 힘있게 역사하여 치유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 통증이 찾아올 때, 거짓된 말에 직면했을 때 나는 그것들을 거부합니다. 나는 오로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만 믿고 생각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를 말하고 진리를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나는 치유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그 치유를 오늘 받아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습니다. 나는 증상이 어떠하든 내 기분이 어떠하든 상관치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치유되었음을 믿습니다. 나는 신유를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치유의 능력이 지금 내 몸 안에서 역사하면서 치유를 일으키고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믿음의 스위치를 계속 켜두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내 몸속에서 활발히 역사하여 병을 몰아내고 치유를 가져다 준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바로 지금 내 몸 안에서 역사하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내가 건강하고 온전해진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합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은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보내어 나를 고치셨음을 압니다. 나는 더 이상 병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보내어 나를 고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는 더 이상 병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의 말씀을 보내어 나를 치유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눈에서 떠나지 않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온 육체에 생명과 건강과 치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자신을 건강하고 온전하고 치유가 된 모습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할 때 나는 치유를 받고 누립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구합니다. 그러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내가 기도 응답을 받는 방법입니다. 나는 나의 믿음의 고백을 굳게 붙잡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으니 치유는 반드시 나타납니다. 나는 말씀을 행하는 자입니다. 나는 나의 느낌과 상관없이 말씀이 말하는 바에 근거하여 행동합니다. 나는 말씀이 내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면 받습니다. 나는 건강과 치유를 받아들입니다. 내가 마귀를 대적하니 마귀는 나를 피해 도망갑니다. 나는 질병을 대적합니다. 나는 마귀가 나의 길에 가져다 놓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아들이기를 거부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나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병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제 나는 아플 수 없고 아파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충분하고 완전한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이보다 더 크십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질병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건강하고 온전하며 강하고 지혜롭습니다. 이것이 진짜 나입니다. 나는 질병의 흔적조차 없는 시온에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이 내 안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훨씬 크십니다. 나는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습니다. 나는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함으로 문제에서 빠져나옵니다. 나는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함으로 문제에서 걸어나옵니다. 나는 결코 아프지 않고 아플 수 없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내 안에 신성한 건강이 있습니다. 아멘.